자, 이번에 할 얘기는 가브리엘이 이제 또 픽업 영웅으로 나왔어요. 근데 오늘 주제는 저는 가브리엘 안 갑니다 입니다. 일단 무소과금이라서, 무소과금이라고 하면은 선택지가 적다라고 생각해요. 좀 해자로 주는 개발자가 너 이거 해, 이거 해, 이거 해, 이거 좋아 라고 추천해 주는 거를 가는 게 맞지 않을까. 여러 가지를 다 가고 싶어 한다면 과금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기준에서 지난번에 제가 이런 영상 올렸었잖아요. 이런 영웅 조합으로 6개 추천한다 했던 게 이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덱입니다. 이렇게 펜리르랑 이프리트가 메인 딜러고, 그 다음에 지크프리트랑 이제 뭐 이런 이제 오베로니아로 좀 탱킹을 하면서 멜리나랑 이제 뭐 이렇게 좀 세미딜 하고 이제 티타니아로 힐을 하는데, 요건 나중에 얘는 이제 세라자드를 넣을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. 일단 멜리나는 저는 요거로 갈 거거든요. 다들 뭐 생각은 하고 계실 건데, 요거로 갈 거예요. 포세이돈. 포세이돈이 보니까 이제 이 한기를 넣는 것도 있고, 원소 반응 할 때마다 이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데미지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는 이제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. EX 캐릭터니까 뭐 믿고 쓸 수 있겠죠. 얘가 이제 마법사라서 일단 멜리나는 쓰다가 나중에 멜리나는 포세이돈으로 간다. 이 포인트를 모으는 게 이제 관건일 텐데, 뭐 매일 아티팩트 좀 모으고 조금 뽑기 하다 보면 금방 되지 않을까? 지금 이미 벌써 뭐 한 1700점은 된 것 같으니까 반 왔잖아요. 반 이상 왔으니까 좀만 더 한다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이제 한 3일차부터 이제 뽑기가 신화 소환도 나왔습니다. 이게 확률이 되게 높진 않더라고요. 뭐 조각 조금 주고 이러던데 저 아까 조각 3개인가 먹었습니다. 뭐 또 이제 매일마다 뭐 또 상점에서 이런 거 이제 신화 소환권을 또 얻을 수 있으니까 좀 하다 보면 이런 거 이제 조각들도 모이고 하다 보면 언젠가 포세이돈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포세이돈을 갈 건데, 지금 요 포세이돈 얘기를 좀 장황하게 한 이유가 포지션이 겹치기 때문이죠. 이 가브리엘 같은 경우에 특히나 지금 보시면 이게 무슨 성당? 성당인가 그렇고, 이거 이제 유언 효과 넣는 이 조합인데 조합 자체가 이 두 개예요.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 이 조합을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게임은 시너지를 발휘하면서 가야 되는데, 그럼 이제 그 용도 뭐 요거에 맞춰서 써야 되고, 그러니까 이 가브리엘이란 친구는 이 성당이라는 이 은총 효과에다가 요 효과가 이제 아군이 죽을 때마다 이런 유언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. 유언이랑 은총은 이 두 개를 이제 시너지를 가져가야 되는데, 지금 쓰는 영웅들은 그런 효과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나마 멜리나가 이제 은총 관련된 게 있죠. 그래서 그런 거를 챙겨가는 것이 상당히 힘들 것이다. 그래서 가브리엘을 제대로 쓰려면 다른 이런 영웅들을 다 맞춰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과금러용 캐릭터다 라고 생각합니다. 한정소환에서는 지금 전 가브리엘을 하기보다는 남은 3일 동안이라도 더 이프리트에다가 몰빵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. 그래서 저의 목표는 지금 이프리트가 이제 빨별 하나인데 빨별 3개를 맞추는 게 지금 이제 단기적인 목표예요. 빨별 3개를 맞추면 이제 공격력 10%의 치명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spec up이 상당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프리트가 하나가 필요합니다. 이프리트 성급업 하려면 지금 육성 이프리트가 재료로 하나 더 필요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5성 하나 있어가지고 5성 하나를 더 받으면 육성으로 만들고 그 육성을 가지고 재료를 넣어서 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다른 궁병들 육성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요것들은 걱정 없지만 지금 이거 본체가 걱정이다. 그래서 하나만 더 뽑으면 좋겠다. 3일 안에 뽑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일단 뭐 7일 이벤트 요걸로 인해서 뭐 한정소환 이런 거 운명소환권도 많이 주고 하니까 뭐 가능하지 않을까? 조금 남은 뭐 마지막 하루 남았을 때는 또 남은 다이아를 좀 아껴놨다가 그때 또 한정소환에서 이프리트를 좀 뽑기를 해서 무조건 삼성을 만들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가브리엘을 전 안 가는 이유, 덱을 좀 구성하기 힘들다라는 게 첫 번째고, 덱 구성 힘듦, 그리고 EX 캐릭터, 그나마 무과금이 갈 수 있는 EX 캐릭터는 제가 볼 때 포세이돈이다. 포세이돈 자체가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이 요 덱에 잘 맞는다. 요거 이름 계속 기억이 안 나는데 원소의 울림, 이 조합에 가장 잘 맞는 EX 캐릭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 두 가지 때문에 가브리엘 갈 바에야 요걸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뽑기 그리고 덱 구성 저는 이렇게 갈 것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소원 리스트로 한번 가볼까요? 그래서 너는 소환을 어떻게 뽑고 있냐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. 요걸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기반이 되는 거는 아무래도 티어 표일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운영자 피셜 티어라고 해가지고 DC에 올라왔던데 요거는 요렇게 좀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봤던 그 내용과 비슷한데 좀 추가하자면 여기 가브리엘이 있고 요르문 간두도 있고 티르빙도 있고, 요것들은 이제 뭐 그 전직 레벨을 뭐 올리고 나서 이거 뽑을 수 있더라고요. 티르빙이랑 요르문 간두 뭐 제 기억으로는 좀 그런데 아무튼 그 외에 있는 요런 뭐 헬베르라든지 아누비스라든지 요건 한정소환이니까 일단 빼고 뭐 굴베이그라든지 요런 것들이 일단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. 티타니아는 제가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한정소환에 이제 SSR 플러스 요 소환 목록을 요렇게 3개, 4개로 구성을 했어요. 지금 이것도 이제 얘네 둘을 이제 수호자 2명인데 이렇게 한 이유는 일단 저는 이군 덱을 하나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이군 덱은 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것도 언젠가지만 시간이 좀 지나야겠지만 그래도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 효율을 뽑아내려면 아무래도 요 조합이 좋지 않을까. 이 유언 효과를 주는 조합 자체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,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원소의 울림 덱을 쓰고 있단 말이죠. 이 원소의 울림 덱 자체가 어떤 그 메커니즘이 펜리르가 핵심이에요. 펜리르랑 이프리트가 핵심이야. 얘가 데미지를 많이 주면서 누적을 시키고, 얘는 이제 한 놈씩 자르면서 그 다음에 스킬을 많이 쓰면서 그러면 이제 얘가 데미지가 세지고, 요런 이제 시너지 효과를 갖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피안의 재림, 유언 스택을 높이면 좋아지는 이 얘네는 아군이 죽으면 죽을수록 좋아. 그래서 한 놈씩 이제 죽여주면서 가는 건데, 이제 여기 핵심이 되는 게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클레오파트라라 생각하는데, 이 클레오파트라가 주는 이제 쫄몹들을 이제 뭐 펜리르나 이런 애들이 죽여주면서 아군은 점점 더 강해진다. 좀 tanky하게 버티면서 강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유언 덱을 가볼까 하거든요. 그런 데에서 이제 좀 이 아이디어와 그리고 티어 덱을 감안했을 때 저는 이 유언, 피안 조합 탱커 2명에다가 얘도 이제 피안이죠. 그래서 굴베이크까지 해서 피안 3명, 그리고 마지막에 클레오파트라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조합을 해보려고 하고요. 나머지는 이제 뭐 얘가 또 요즘 이제 아타니스가 대세래요. 아타니스가 좀 보니까 PVP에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상대의 스킬을 못 쓰게 만든다든지, 상대 스킬의 어떤 뭐 이렇게 소모값을 늘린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스킬을 쓰는데 너는 못 써, 이런 식으로 좀 쓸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얘는 또 이제 뭐 스킬 조합이 아니라 그냥으로도 쓰기 좋겠다 싶은 게, 시작할 때 이제 효과를 줘버리기 때문에 이제 스킬을 쓰려면 6명의 순서를 정하잖아요. 그럼 6번째에 있는 캐릭터의 스킬은 보통 전투 템포가 빠를 경우엔 못 쓸 수도 있어. 그런데 이제 얘는 아타니스는 바로 이제 상대를 효과를 못 쓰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효과가 즉발적이라서 6번째 캐릭으로 딱 놔둬도 정말 밥값을 할 수 있다 라는 것도 큰 장점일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로렐린 요런 거 좀 쓰고 있습니다. 로렐린이랑 멜리나. 멜리나는 지금 이제 포세이돈 전까지는 멜리나를 써야 되니까 딜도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고, 또 이제 우리 이벤트로 멜리나 스킨도 있습니다. 스킨을 또 끼게 되면 딜량이 약간 올라갑니다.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멜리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픽업에다가 활용 소환 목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나머지 뭐 지크프리트나 이런 애들은 왜 안 하냐 하실 건데, 걔네는 기본이 SSR 그게 아니라 가지고 SR이랑 뭐 R 등급이잖아요. 그래서 걔네를 수급이 되기 때문에 컨텐츠 하다 보면은 수급이 되는 애들이라서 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이제 피안으로 갈 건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조합을 꾸리면서도 티어가 높은 영웅들을 뽑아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조합을 짜봤습니다. 저는 이렇게 좀 할 거고, 여러분은 또 여러분의 생각대로 좀 해보시고 또 이런 게 좋지 않을까요? 하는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또 보고 공부 좀 해볼게요. 여기까지.